무슨 일인데? 아니 갑자기 왜 그러는 건데? 아야, 내가 할게. 지금 위험해. 타.
네, 가셔서 바로 아린이부터 확인해 주세요. 지금 당장이요.
뭔데? 무슨 일인데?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야, 재원아.
방에서 자고 있어요. 네. 대표님 연락받고 곧장 온 거예요. 한 20분 정도 됐어요.
혹시 다른 사람 뭐 아무도 못 봤어요?
제가 왔을 땐 아린이 혼자였어요. 놀다가 거실 소파에서 잠든 것 같더라고요.
오늘 쉬는 날이신데 와주셔서 감사해요.
아닙니다.
아, 이제 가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뭔데? 이제 얘기 좀 해봐. 무슨 일인데? 재원아.
그러게 왜 애를 혼자 둬?
뭐? 아니, 당신이 나한테 문자했잖아. 아주머니 불렀으니까 당장 지금 회사로 오라고. 아니야? 뭐야? 당신이 문자 보낸 거 아니야? 뭔데?
더 늦기 전에 찾아야겠어.
뭘?
실종된 당신 형 말이야.
허치영?
최근에 연락한 적 있어?
아, 무슨 일인데 지금 여기서 허치영 이름이 나와?
마지막으로 연락했던 거.
아, 몰라. 기억도 안 나.
그동안 형 찾을 생각을 왜 안 했어?
13살 때 부모님 이혼하고 30년 동안 연락 안 하고 지냈어. 남이나 다름없는 사람이야.
그래도 가족이잖아.
가족? 가족 아니야. 나한테 가족은 당신하고 아린이뿐이야.
지금 그 말 절대 잊지 마. 실례합니다.
거긴 사람 안 살아요.
안녕하세요. 혹시 전에 여기 살던 허치영이라고 아세요?
여기 살던 총각 말하는 건가?
이렇게 생겼는데
그려 맞네. 이 총각이 남편이요? 장가 안 갔다 그랬는데.
어디로 갔는지 아세요?
안 보인 지 꽤 됐는데. 몸이 아파서 어디 큰 병원에 갔다는 얘기도 있고. 아, 읍내 사거리에 있는 서린의원 가봐요. 거기 자주 댕겼으니까.
예, 감사합니다. 여보세요? 아린아, 어디가 아파? 아빠는?
대표님, 늦은 시간에 죄송한데 말씀드릴 게 있어요.
김비서한테 들었어. 백승규 사고 소식. 네가 병원에 데려갔다는 것도. 그날이지. 사고 날 뻔했던 날. 왜 나한테 말 안 했니?
확인이 필요해서요.
무슨 확인? 말해. 나한테 숨기는 거 전부. 대체 뭐야?
말하면요. 그 다음은요. 뭘 할 수 있는데요. 두 번이나 죽을 뻔하고도 아무것도 못했으면서.
혹시 백승규랑 나한테 일어난 일이랑 관련 있어?
지금까지 경찰서로 가요. 가서 다 말할게요.
안 돼.
왜요? 아무도 믿지 못하고 매일 불안에 떨면서 왜 덮으려고 해요? 대체 뭘 위해서? 이렇게까지 해서 지키고 싶은 게 뭔데요? 대표님!
모두를 지키려는 거야. 내 가족, 내 일. 어느 것도 포기할 수 없어.
제발 서재현부터 지키라고요.
그만하자.
승규가 스토커예요. 그날 회사에 침입했던. 회사를 빠져나와 가장 먼저 통화한 사람은 허치영이고요.
허치영?
최근에 연락한 적 있어? 마지막으로 연락했던 거.
승규가 스토커예요. 회사를 빠져나와 가장 먼저 통화한 사람은 허치영이고요.
그동안 형 찾을 생각을 왜 안 했어?
30년 동안 연락 안 하고 지냈어.
어떻게 됐어?
남이나 다름없는 사람이야.
허치영, 백승규가 나를 왜?
주문하신 아이스 커피 나왔습니다.
어떡해. 괜찮으세요? 어떡해, 어떡해. 어머, 손님 피! 잠시만요, 잠시만요. 어떡해, 어떡해. 잠깐만요. 나 구급상자 잠깐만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정말이야?
야, 내가 진짜 봤다니까?
아, 나 걔랑 맨날 복도에서 마주치는데 너무 소름 끼쳐.
야, 난 어떻겠냐? 같은 반인데.
완전 싫겠다.
저기 이거 떨어뜨렸어. 너 거기 피. 체육복 빌려줄까? 따라와. 미술실에 있어.
왜? 관심 있어?
아니,
팔은? 괜찮아?
아무렇지도 않아.
감출 필요 없어. 나도 이래. 아빠한테 맞았거든.
왜?
대회 나가서 2등 했다고.
2등이면 잘한 거 아니야?
우리 아빠는 안 그래. 1등 아니면 아무 쓸모 없대. 재수 없지. <laughs> 좀 웃겼어?
조금.
상처가 깊어. 병원에 가보는 게 좋겠어. 약을 먹는다고 해서 크게 달라지는 건 없어. 롤러코스터처럼 급변하는 감정의 진폭을 그냥 줄여주는 것뿐이야. 근데 왜 약을 안 먹어?
생각을 깊게 파고들 순 없잖아.
약을 끊어가면서 생각해야 할 게 뭔데? 뭔가 짚이는 게 있는 거지. 허치영 말이야.
네, 들어오세요. 오랜만이네요. 태호 씨 잠깐만요. 다음 학기부터 다시 강의하기로 해서 제가 정신이 없네요. 태호 씨 전화 받고 서두르긴 했는데 다 했습니다. 제가 드래브에 추천했어요. 감각도 좋고 열정도 있는 친구라 잘만 이끌어주시면 우리 승규 제대로 실력 발휘할 겁니다.
그럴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네요. 지금 병원에 있습니다. 살던 오피스텔 옥상에서 추락했거든요.
예?
아니, 어쩌다.
알아보는 중입니다. 어쩌다 그랬는지.
내일 학교에서 봬요. 대표님에 대해서 드릴 말씀이 있어요. 꼭 나오셔야 돼요.
여보세요? 승규야, 어떻게 된 거야?
모르고 전화한 겁니까?
학교 문제로 부탁할 게 있어서 전화를 하기는 했었는데.
꽤 급한 일이었나 봅니다. 그 전화 받은 사람이 누군지 확인할 새도 없을 만큼.
그것 때문에 오신 겁니까? 수사라면 경찰들이 알아서 할 텐데요. 아님 윤태호 씨가 직접 나서야 될 만한 이유라도 있나요?